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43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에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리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러 나아가는 오늘 예수님의 발걸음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십자가형이 확정이 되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집행 장소로 끌려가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군병들에게 이미 모진 매질을 당하셨어요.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상황이셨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이 십자가를 그래서 이제 군인들이 십자가를 이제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지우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지요. 자, 시몬은 졸지에 무엇인지도 모르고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백성들도 있고요. 또 여인들의 큰 무리가 예수님의 비참한 모습에 통곡하면서 예수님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백성들 중에는요, 이 일이 어떻게 되어가나 구경하러 따라가는 자들도 있을 것이고, 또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처럼 예수님의 처형을 눈으로 직접 보고 싶어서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재판장에서 골고다에 이르는 길을 우리가 어떤 영화의 한 장면으로 본다면 아마 예수님의 모습, 힘겹게 그 골고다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또 사람들의 웅성거림 그리고 소란스러움도 있을 것이고 여인들의 울부짖는 소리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들의 발걸음 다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자, 골고다의 언덕을 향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음의 자리로 오르시는 예수님의 힘겨운 발걸음도 있고요. 그 주위에 무거운 십자가를 끌고 비틀거리며 걷고 있는 시몬의 발걸음도 있습니다. 또한 울음에 지친 여인들의 처진 발걸음도 있을 것이며 군인병들의 냉정한 발걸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늘 예수님을 죽일 기회를 바라보고 있던 유대인들의 어떻게 보면 득의양양한 발걸음도 있을 것이죠. 자, 그런데 이 골고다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다양한 자신들만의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마음의 여러 가지 형태로 그들의 발걸음이 다양하게 나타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는 방향만큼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방향과 함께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떤 방향입니까? 한 곳을 향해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길 끝이 어딥니까? 골고다, 해골이라는 의미의 골고다, 죽음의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보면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무리들, 자신들의 죽음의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를 보는 것이었겠지만 결국 우리 인생은 어디로 향하는 것입니까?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발걸음은요, 이 죽음 골고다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꿈에도 상상할 수 없겠지만 모든 인류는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그것을 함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 같습니다. 하지만요, 그 끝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골고다라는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방향은 같을지 모르지만 예수님과 그들의 종착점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골고다는요, 오히려 죽음을 깨고 부활을 이루시기 위한, 부활을 향해 나아가기 위한 길이었지만 죄인들에게 또 그 당시에 예수님을 따라갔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골고다의 길은요, 바로 죄와 저주 아래서 죽음에 이르는 심판의 죽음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여정 가운데 골고다로 향하는 이 죽음의 여정, 오늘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골고다의 길, 이 십자가의 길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자, 먼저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무엇을 말씀합니까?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골고다 언덕을 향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많은 여인들이 슬피 울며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여인들은요, 평소에 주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사랑의 마음을 잊지 못해서 슬피 울고 있었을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에 어떠한 동정심 때문에, 하지만 또한 예수님에 대한 어떤 기대가 허물어져 버렸던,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권력자들에 대한 그런 잘못된 재판 때문에 가슴치고 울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무엇 때문에 울었느냐가 아니라 그 주님이, 이 주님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너희와 너희 자식들을 위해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이 길이 골고다의 길, 죽음의 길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가 걸어가야 될 죽음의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또한 이 예루살렘에 다가올 엄청난 환난의 때를 분명히 아셨기 때문입니다. 가깝게는 주 70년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최후의 심판과 그 후에 있을 환난의 날 때문입니다. 그 고통이 너무나 힘들고 두렵기 때문에 차라리 자식이 없는 사람이 복이 있고 산이 무너져 삽시간에 죽는 것이 더 낫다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 푸른 나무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하리요? 라는 이 말씀은요, 죄인은 반드시 심판받는 날이 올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즉 죄 없는 예수님이 이런 고통을 당하신다면 죄인된 너희와 너희 자식들은 어떻게 되겠느냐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위해서 울 것이 아니라 너희 죄와 가정, 자녀를 위해 통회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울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이 환난의 때를 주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지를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길목에서 주님께서 두 번째로 하신 말씀, 군중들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의 죄를 위한 중보기도였다는 거예요. 34절에 보니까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군중들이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주님의 입성을 환호했지요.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기대가 허물어지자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그 세력의 동조자 또는 내조자, 어떻게 보면 관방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군중들은 비웃고 예수님을 희롱했지요. 주님과 함께 못 박힌 행악자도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주님은요, 그때뿐만 아니라 골고다에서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성령께서 빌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죄악의 길로 걷고 있는 우리를 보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 죄를 깨닫고 돌아오는 자들을 향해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이 예수님의 중보기도, 이 성령 하나님의 중보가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은혜의 자리 가운데 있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에 대해서 비통한다 한들 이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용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에 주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죽음 앞에서, 심판 앞에서 용서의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십자가의 길목에서 주님께서 세 번째 하신 말씀은 구원을 선포하시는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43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자, 주님의 십자가 우편에 매달린 강도는요, 예수님을 조롱했고요. 왼편의 강도를 꾸짖으면서 우편에 앉아있던 강도가 왼편에서 이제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던 강도를 꾸짖으면서 분명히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지만 이 예수라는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면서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생각하소서라고 고백하죠. 자, 오늘 이 죄인의 신앙 고백의 모습. 자, 그의 신앙 고백에 중요한 고백이 있습니다. 먼저는 나는 당연히 죽어야 한다라는 분명한 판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마땅한 죄인이란 자신의 죄인됨의 고백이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이 있었어요. 이 강도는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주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당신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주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죄인됨과 주님의 의로우심과 그리고 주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를 향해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구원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십자가의 길, 이 골고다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온 인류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다 죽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다르다는 거예요. 누구는 구원받고 용서받아서 주님과 함께 낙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메시지를 잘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의 길, 그 골고다의 길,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길이지만 주님과 함께 있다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 낙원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골고다의 길은 구원의 길이며 부활의 길이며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그 생명을 누리며 구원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 골고다의 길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지금도 이 죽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오늘 우리는 주님의 그 구원, 그 골고다, 그 죽음의 길 끝에 있는 놀라운 부활의 능력과 생명을 바라봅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생명을 누리며 부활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돌교회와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